나는 샤인머스캣 먹는 것만 나오는데 <laughs> 네. 머리 하고 돌아올게요 <laughs> 잘 붙었는데 음. 나 오늘 속눈썹 진짜 잘 붙어가지고 눈이 하나도 안 붙고 응착 붙은 것같아어 하나도 안 붙어요 일단 처리 <laughs> 어떻게 하더라? 너무 오랜만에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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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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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냉장고 열지 말래 왜? 니리 났다 난다고 냉장고가? 밥 먹고 가는 게막 이것저것 설명하더니 야! 야! 냉장고는 열지 말아 이러는 거야 이렇게 해이 너무 다나 우리 5분 뒤에 버튼 아이씨. 그건 <laughs> 아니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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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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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올려줘? 네 감사합니다 네. 우리 살짝 그거 같또그 그 옛날에 응. 젓가락 좋은데인거 있을때 먹여주면서 서로서로 응. 서로 도와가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넵! <laughs> 아이젠 신났네 놀리는게 너무 재밌어 참 미친게 이거 뭐야 제일 응. 맛있다 그니까 뭐치도안하겠아 그래? <laughs> 그거 있어. 응 근데 별로 없네 음. <laughs> 아배 찔고 <치고> 들어오네 진짜. 이제 간번 불러. 나 이것도 많은데. 응, 나도 <laughs> 다못 마셔. 난 이거 세개 있어도 못 알아. 막물 밸런스 미쳤다. <laughs> 난 땅만인데. 응, 두 개. 네가 딱 적당. <laughs> <laughs> 나 지수빈이 물 아니, 진짜 안 마셔. 둘이 합쳐서 응. 아 하나. 에에? 둘이 저서한 3분의 2? 그러면 둘이 이거, 응. 이거 수빈이 자기거 싫어 거, 이거 둘이 내꺼 이거 둘이 혜연이 선배 싫어 이러는 저거 <laughs> <거. 웃음> 이미 마신건데? 골무원 생물 아, 생물 이제 끊자 끊어줘라 싫어 싫어 뽀비뽀비뽀 뽀비뽀 뽀뽀 랄 버전으로 해요저 뽀비뽀비뽀 뽀 이렇게 보니까 이진이랑 나랑 진짜 닮았구나. last time of the world. They are already unknown in 저도 안나오는데요 <laughs> 단독샷 <오>. 단독샷 <laughs> Bad, bad, bad attitude. Bad, bad, bad attitude. Into it, To kill, a